안녕하세요, 블루입니다. 지난번에 도시들의 열차 시스템을 만들어줘가지고 도시와 도시를 연결해주면서 사람들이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 편을 하기 전에 여기 많은 사람들이 운동을 하고 있지만은 사실은 노숙자들입니다. 지금은 노숙자가 천백 명 수준으로 비율로 보면은 영 점 오 퍼센트인데 원래는 천육백 명 정도의 노숙자들이 도시에 살고 있었는데 공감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도시에 노숙자가 많으면은 왠지 도시를 잘못 만들고 있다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 수치를 너무 줄이고 싶었는데 도무지 수치가 줄어들질 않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용한 방법이 이 도시에서는 외부로 연결된 대중교통 수단이 모두 열차거든요. 그래서 열차의 이용요금을 무료로 다 풀어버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확인을 하니까는 노숙자 숫자가 줄어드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이것도 하나의 방법일까 싶기도 한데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노숙자가 도시를 떠날 수 있도록 그 방안을 마련해 주는 것이고 이전 패치를 하고 나서 이 도시에 완전하게 적용이 되지 않은 겁니다. 확실한 방법은 아직 모르겠어요. 일단은 숫자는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그 정도에서 마치기로 하고 이제는 이번에 개발을 하게 될 신규 구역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로는 맵 제작자가 직접 만들어 놓은 건데 직선으로 길이 나 있어가지고 따로 길이 막힐 일도 없고 중간에 roundabout을 통해 가지고 양 옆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 열차길도 따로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이 도로를 그대로 사용해 가지고 도시를 만들고 싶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 넓은 신규 구역에는 이쪽을 먼저 시작을 할게요. 일단 벌고 있는 돈도 얼마만큼 있기 때문에 길이를 가늠하기 위해서 요만큼까지 더 사주기로 하겠습니다. 아, 튕겼다. 튕겨가지고 영상을 보고 다시 비슷하게 만들어주고 왔는데 아, 요즘 왜 이렇게 튕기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간에 도시의 레이아웃은 대충 요 정도로 짜주고 이쪽 구역을 중심적으로 볼 겁니다. 중간쯤으로 도로를 옮겨주고 이 신규 구역에는 고층 빌딩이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색깔은 좀 구리게 나왔는데 만들려고 하는 높이하고 크기로 봤을 때 이 건물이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중간에는 주차장을 만들어 놓고 이쪽도 주차장을 두 개 놔두고 이 가운데다가는 아파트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컬러 플라자 요런 거 하나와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언덕 놀이터 하나와 작은 공원을 요렇게 놔가지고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이 될 겁니다. 이 반대편 쪽에는 길을 연결해 가지고 이쪽에는 동일하게 아파트로 갈 건데 반대편은 저임대 주택으로 해가지고 좀 꾸며볼 생각입니다.
타워크레인 사이즈를 보면 아시겠지만은 좀 낮은 사이즈 고밀도 건물이고 도로가 있기 때문에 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거긴 합니다. 아, 이왕이면은 여기에 그냥 주차장 도로를 사용을 할까요? 아파트는 작더라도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도심형 파크 같은 거, 그 다음에 작은 놀이터 같은 거, 요런 것들을 놔줘가지고 사람들이 사는 데 있어가지고 더 풍요로움을 느끼게 하는 거죠. 아, 근데 그 차량 들어오는 거 보니까 장난 아니네요. 택시는 완전 일렬로 줄 서 있고 여기서 아예 꼼짝을 못하네요. 여기서 못 지나가니까는 이 사단이 난 건가? 사람들은 대체 어디를 이렇게 바삐 가고 있는 걸까요? 설마 도시 나가는 사람들인가? 도시 마음에 안 든다고 나가는 건가 보네요. 이쪽으로 넘어가가지고 저임대주택은 어떻게 올라오는지를 한번 볼게요. 아, 좀 올라온 모습이 제각각이라서 보기는 좀 별로긴 하네요. 이 정도 사이즈가 원하는 사이즈일 것 같은데? 팔십 명이 살고, 어? 여기도 팔십 명이 사네? 일단 다시 지워주고, 아마 사이즈가 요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요. 이 중간에만 커뮤니티 초등학교 이백칠십 명의 학생이 바로 앞에 있는 이 커뮤니티 초등학교를 다닐 수 있는 거예요. 똥물하고 막 이런 사인들 많이 쌓여가지고 임시적으로는 연결을 해 주겠습니다. 그러고 보니 영구차도 그렇고 구급차도 그렇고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이쪽 도로에서 이렇게 빼고 여기는 지워주고, 여기에서는 좀 커다란 병원을 짓고 싶은데 요걸로 지어줄게요. 그리고 이 반대쪽에는 도시형 경찰 본부 같은 거를, 그리고 경찰서 앞으로는 도시형 소방서, 상가들을 고밀도로 채워 넣을 건데 일부러 여기다가 다 맞춰서 고밀도 상가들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리고 바깥쪽으로는 사무직 건물을 그렇게 높지 않게 만들어 줄 겁니다. 제발 높지 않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 길가 쪽에는 저밀도로 채워 넣을게요. 어떤 모습으로 건물들이 올라올지도 기대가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오피스 건물들이 진짜 높은 것들만 나왔는데요. 이 뒤쪽으로 보면은 상가 건물들은 괜찮아요. 어, 이거는 불안하다. 이거 사무실이지. 아, 이거는 불안하다. 이 정도 높이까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 하나하나 다시 설정을 해줘야 되나? 그냥 이 구역 자체를 봤을 때 그렇게 나쁘게 나온 것 같지 않아가지고 요 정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볼링 한 게임 칠 수 있는 영화도 한 편 때리면 좋죠. 각종 전시회가 열리는 그런 곳이라고 하는데 그거에 맞춰가지고 고밀도 상가 같은 것도 만들어주고 이쪽에 경찰서가 있는 곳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놀 수 있는 그런 구역으로 만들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크게 보면은 그렇게 나쁜 모양처럼 나온 것 같진 않거든요. 이제 요 아래쪽으로 넘어와서 이쪽에는 고밀도, 이쪽에는 저밀도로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는 한 번도 꾸며본 적은 없는데 고밀도를 여기에다가 채우는 방식으로 가가지고 너무 붙어있지도 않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려는 겁니다. 이쪽 부분은 삭제를 하고 여기다가는 요런 주차장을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옆으로는 좀 소형 도로를 이용해가지고 원래는 높고 낮음의 모양을 가져가려고 저밀도를 깔아줬는데 아무리 봐도 중밀도가 더 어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중밀도와 연립으로 집어넣게 됐습니다. 저밀도보다는 훨씬 괜찮게 나온 것 같거든요. 물론 밀도가 올라가면서 차들 장난 아니긴 하지만은 교통체증이야 해소가 되니까는 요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고, 이쪽에 사람들도 기차를 타고 들어올 수 있도록 기차역을 만들어 줄게요. 좀 웃긴 모양일 수도 있겠지만은 요렇게 꺾는 모양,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열차가 들어올 때는 뭐 이쪽으로 들어온다든지 나갈 때는 이렇게 바로 나가고 요런 형식으로 꾸며보고 싶은 겁니다. 아 근데 이게 아쉽게도 노선 하나 말고는 이렇게 필요하진 않네요. 여기서는 그냥 동유럽 스타일 이렇게 바꿔볼까요? 뭐 노선이랄 것도 없어가지고 이게 하나하나 넓게 <laughs> 쓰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이 넓은 구역을 이번에 다 완성은 못하겠지만은 이곳에는 여전히 상가들과 주거들이 들어올 거긴 한데 바로 정면에서 기차역이 좀 널따랗게 보였으면 좋겠어요. 그거에 맞춰가지고 이쪽으로 연결돼가지고 중간에는 내셔널 갤러리 오브 아트라고 정말 커다란 랜드마크 중 하나인데 중앙에 지어주면서 이런 식으로 넓은 입구를 제공해가지고 기차역까지 연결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중앙에 뭔가 뻥 뚫린 그런 느낌을 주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도로를 잠깐 그려주면서 크기를 가늠하다 보니까는 내셔널 갤러리 오브 아트를 이 옆으로 옮겨줄게요. 생각을 해보니까 여기에 사는 사람들, 그리고 이쪽에도 고밀도 단지가 들어설 건데 학교 같은 그런 인프라를 구축해주는 걸 깜빡했거든요.
이렇게 만들고 목적이 바뀌었으니까는 기본 도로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이쪽에 고밀도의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 기역자 형식으로 갈 겁니다. 안쪽에 고밀도 구역이 들어서 있는 그런 모습으로 가고 중밀도가 들어오는, 그리고 약간 바깥쪽으로는 연립이 들어가는 그런 형식인 거죠. 사람들이 다 들어올 때까지 좀 시간이 많이 걸리긴 할 겁니다. 기차로 들어오는 사람들도 꽤 많지 않을까요? 초기인데도 벌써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네요. 사람들이 많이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이 들어오는 사이에 이런 데다가 지하 주차장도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바깥쪽으로도 고밀도 상가들이 들어올 겁니다. 이번에 만든 구역에서 고밀도 건물의 뒤쪽 부분 주차장으로 활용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 네 구역에도 주차장으로 활용을 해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National Gallery of Art가 있는 곳은 아직 꾸며주지는 못했는데 여기에 생성될 만한 건물들이 이쪽으로 넘어가면서 연결성을 가져야 할 것 같아가지고 다음 영상에서는 여기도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건물들을 가져오고 기차역 부근에 여기 구덩이 파준 것들 요것도 어떻게 깔끔하게 정리할 방법을 찾고, 아무튼 영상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블루였습니다.